롤 할 때 혈압 오르지. 그래서 롤이라는 게임을 안 합니다. 절대로 안 할 거예요. 그거는 진짜 와, 어떻게 그런 얘기들을 그렇게 쉽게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더 센 욕이 너무 지금 신제품이 너무 많이 출시돼서 이게 분기마다 계속 이렇게 나와요. 일단 저한테 사촌 동생이 하나가 있어요. 근데 그 사촌 동생이 나랑 나이 차이가 5살, 6살 정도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5살, 6살이 아니다. 더 많이 나는구나. 생각해보니까. 9살 정도 차이 나는 사촌 동생이 하나가 있어요. 솔직히 설날이나 막 추석이나 이렇게 명절에 만나면 그래 뭐 가족이고 좋기는 한데 좀 어색하지 않아? 맨날 만나는 우리 같은 사이가 아니니까 솔직히 만나면 무슨 얘기 할지도 잘 모르겠고, 그리고 또 이 나이 또래 애가 뭘 좋아하는지를 내가 잘 모르잖아. 그러니까 되게 애매하단 말이에요, 상황이 항상. 물론 뭐 이 친구도 나 좋아하고 나도 이 친구 좋아하면 상관이 없기는 한데, 어른들은 이제 뭐 서로 이제 얘기를 하고 나랑 이제 이 친구랑 둘이 같이 놀게 됐는데, 이 친구한테 내가 물어봤어요. 결과적으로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공통 주제는 게임밖에 없더라고. 걔한테 뭐 마술을 보여줄 거야, 뭘 할 거야. 그래서 물어봤지. 요즘 너는 어떤 게임을 하니? 이렇게 물어봤더니 카트라이더를 한대요. 어? 카트라이더는 나도 했던 게임인데? 이러면서 이제 유혹이 이제 형성이 된 거지. 카트라이더는 정말로 제 옛날에 진심으로 프로 선수를 내가 도전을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을 정도로 되게 열심히 한 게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이제 그 동생이랑 같이, 내가 그때 나이가 아마 20살? 21살 때였던 것 같아요. 21살 때 이제 이 친구랑 같이 우리 PC방 갈까? 그러고 내가 이제 PC방을 데려갔어. 나랑 한두 판 하다가 보니까 그때도 내가 잘하더라고. 근데 사촌 동생이 아는 친구가 이제 이 PC방으로 온 거야. 그래서 내가 그냥 걔네 둘한테 너도 일로 와서 게임해라 그러고 내가 10,000원인가를 충전을 해주고 그냥 집으로 갔어요. 왜냐면 걔도 친구랑 노는 게 좋지. 나랑 나이 먹은 나랑 놀면 뭔 재미가 있니. 그래서 애한테 용돈으로 한 5만원 주고 잘 놀고 뭐 맛있는 거 사 먹다가 들어와 이렇게 얘기하고 내가 먼저 들어갔단 말이야. 근데 애가 울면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 이후에 이제 한두 시간 있다가 애가 울면서 들어온 거야. 그래서 씨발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가지고 내가 가슴이 철렁해서 너 무슨 일이야? 라고 내가 애한테 물어봤더니 난 그 애랑 싸운 줄 알았거든. 그때 들어왔던 그 애새끼가 너 뭐라 그랬니? 뭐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게임에서 누가 자기한테 욕을 했대요. 게임에서 욕을 먹었는데 근데 그게 울 일인가 싶어서 아니 그럼 너도 욕을 하지 왜 울고 있니? 그랬더니 욕의 수위가 셌대요. 그래서 혹시 그분 닉네임을 기억하니? 그리고 이제 또 제가 이런 거 전문이잖아. 그렇게 욕하는 것도 이렇게 잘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카트라이더에 접속을 해서 그 친구 닉네임이 뭐였니? 그러니까 이 개새끼 이름이 였어요. 씹새끼. 아직도 기억납니다. 그래서 이제 들어가 봤더니 그 이라는 새끼가 접속을 해 있더라고요.
목표를 포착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메시지를 보냈죠. 씨발 새끼야, 전화번호 깔아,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얘기를 했는데, 와 씨발 진짜 제가 그래도 욕을 못하는 편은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항상 나는 그래도 욕을 좀 잘하는 편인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내가 항상 했는데, 와 씨발 따라갈 수가 없는 거야. 그냥 막 진짜 이게 무슨 공연 액트처럼 너희 어머니가 막 씨바 막 롯데리아 케첩 도둑이고 아버지는 맥도날드에서 머스타드를 훔치다가 미끄러져 돌아가시고 씨발 막 그냥 막 씨발 존나 때려박는데 와 내가 정신이 멍해지더라고. 그래서 진짜 오랜만에 와 내가 일단 존경심이 들 정, 와 감탄했어요. 대단하다. 이 정도면 진짜 패드립으로 강의를 열어도 될 정도로 심각한 욕이 많았어요. 나는 막 졸지에 고아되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까지 그냥 막 이게 가족 계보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욕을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너무 당황해가지고 번호를 깠죠. 일단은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해드리겠어요 얘기를 하다가 이 새끼가 보니까 왜 만나서 때리려고 때리고 때려봐 때려봐 막 이러면서 이제 막 난리를. 그래서 제가 유일하게 진짜 거의 유일하게 성인이 되고 나서 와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겠구나를 느낀 게 그게 처음이었어요. 진짜 이거 연락 안 하면 고소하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 정말 다행히도 그 다음날 연락이 온 거예요. 전화가 왔어. 근데 그 전화가 온 게 약간 나한테 그러니까 이 새끼도 내가 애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느낌이. 그래서 전화를 딱 받으니까 네, 여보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 알다시피 내가 목소리가 되게 굵잖아. 그러니까 얘는 지 또래 그냥 애새끼인 줄 알았는데 어른이 받으니까 일단 놀란 거죠. 그래서 바로 끊어버리더라고. 근데 또 제가 이런 거 잘하거든요. 그래서 전화를 존나 걸었지, 받을 때까지. 그래서 한 8번 9번을 걸었는데 내 거 번호를 수신 거부를 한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세요, 여러분? 다른 핸드폰을 쓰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 엄마 걸로 존나 걸고 아버지 걸로 걸고 그날 저녁에 술 먹는 형님 걸로 존나 걸었더니 이제 전화를 받는 거예요. 근데 전화를 받은 친구가 목소리가 여자분이야. 심지어 어린 것 같지도 않은 그냥 한 40, 50대 돼 보이는 여자분이 연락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너무 당황스러워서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지. 죄송한데 혹시 카트라이더라는 게임을 하시나요? 라고 내가 물어보니까 아니요 아니요 그런 게임 몰라요 하고 끊더라고요, 연락을. 그래서 이제 내가 전화를 다시 걸었지. 그래서 다시 받더라고. 이거 뭐 때문에 자꾸 연락하시는 거예요? 막 이러길래 아 제가 고소를 준비 중인데 본인 아드님 연락 잠깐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일단 사태의 심각성을 짐작을 한 거죠. 요 번호로 제가 경찰에 신고를 하려고 그런다. 그래서 혹시 가능하시면 아드님이 지금 집에 계신가요? 그랬더니 이거 무슨 일이세요? 이러면서 이제 목소리가 떨리더라고. 그래서 또 저 이거 잘하니까 이제 얘기로 말을 했죠. 본인 아드님이 게임에서 이제 유해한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해서 이제 제가 고소를 지금 준비 중인데 경찰에 신고하기 바로 직전에 한번 연락을 드려봤다. 존나 겁나잖아. 아줌마는 얼마나 겁나겠어. 끝까지 갈 겁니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아이고 죄송합니다. 저희 아들이 아이고 원래는 착한 애인데 아유 애새끼가 미쳐가지고 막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 3, 40분 뒤에 걔한테 연락이 왔어요. 이제 애가 연락해가지고 누구세요? 막 이런 식으로 여보세요? 이런 식으로 받더라고. 그래서 네가 냐 그랬더니 맞대. 근데 이제 애가 앞에서 이제 엄마가 이제 뭐 몽둥이 같은 거 들고 이제 앞에서 이러고 계셨겠죠. 칼춤 추고 계셨겠지. 엄마 입장에서 얼마나 걔 족같겠어요. 그래서 걔 눈앞에서 엄마가 칼춤 추는 거 보면서 나랑 전화하려니까 존나 무서웠겠지. 그래서 몇 마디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네가 우리 엄마가 롯데리아 케첩 도둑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이러면서 이제 내가 <laughs> 존나 꼴 줬어요. 아무리 애새끼라도 그러면 안 되지. 애가 이제 뭐 그거는 저희 학교에서 애들끼리 장난으로 막 이 개소리를 하더라고. 사과문을 써서 보내라. <laughs> 반성문 써서 수필로 진짜로 네가 글씨로 또박또박 써서 죄송합니다, 다시는 이런 짓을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네가 써서 보내라. 그대로 받아가지고 사촌 동생한테 보내줬던 아름다운 교훈이 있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걔는 아마 지네 엄마한테 뒤졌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그냥 전화로 그랬거든요. 그래서 다시 연락이 왔더라고. 그 전화가 끊긴 다음에 아이고 저희 아들이 좀 많이 이제 이렇게 실수를 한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제가 그 문단을 적어드렸어요. 그래서 그때 내가 스크린샷으로 다 찍어놨거든. 본인 아드님이 저희 어머님이 롯데리아 케첩 도둑이라고 얘기를 했고, 그래서 이제 아버지는 뭐 머스타드 소스 뭐 뭐 뭐 해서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다시는 못하게 막아달라고 얘기해서 아마 존나 아프게 맞았을 거예요. 아프게 맞았든지 아니면 씨발 이제 집안이 아작이 났든지 진짜. 그래서 그거 다 보내고 나서 뿌듯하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게 약간 공연 짜듯이 점점 세게 욕하는 것도 그렇고 이게 딱 보니까 애새끼가 액트가 있었어. 걔는 진짜.